안녕하세요. 의사팬더입니다. 하도 이거를 뭐 닥터 팬더가 그냥 지어낸 얘기다, 그냥 가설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가설이 아닌 거를 내가 증거를 들고 왔어. 이거 그냥 구글 조금만 검색해도 나오거든? 논문 두 개 갖고 왔는데 둘 다 이천이십 년 이번에 나온 거고, 하나는 중국 논문이고 하나는 이스라엘 논문이야. 의학 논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얘기를 할게. 첫 번째 abstract라고 해서 요약이 있고, 도입부 introduction이 있고, 중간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론이 있어. 내가 간단하게 얘기하고 원문 올려놓을 테니까 같이 꼭 보도록 해. 이스라엘 논문 먼저 읽어줄게. Is there an impact of COVID nineteen pandemic on male fertility? 코비드 십구 팬데믹이 남자 생식 기능에 임팩트가 있겠냐라는 거를 저번 달에 publish를 했고, 코비드 십구는 에이씨이 투 receptor를 통해서 들어온다. 또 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효소들이 존재한다. 에이씨이 투 in the testis 해서 이 에이씨이 투 receptor가 고환에 당연히 존재한다. 그 다음에 additional concern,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 체온이 너무 많이 올라감으로 인해 가지고 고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두 번째로는 cytokine storm 얘기가 나오는데 염증 반응을 과다하게 일으키고 그것이 결국에는 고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 이론적으로는 고환에 에이씨이 투 receptor가 있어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고환에 찰싹 달라붙고 고환을 파괴시킬 가능성이 있다. 여기까지가 이론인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What evidence so far? 그러면 증거가 뭐야? 사스를 우리가 이천이 년에 겪었고 메르스를 이천십이 년에 겪었어. 그렇지만 감염된 사람의 숫자가 둘을 다 합쳐도 전 세계적으로 만 명이 채 안 되기 때문에 동일한 코로나 바이러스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거에 대해서 스터디를 깊이 하지는 않았어. 팬데믹이 아니고 epidemic이었으니까. 그런데 이천육 년에 사스 바이러스로 사망한 사람을 여섯 명을 부검했는데 여섯 명 모두 고환염이 있었고 sperm, 정자가 없거나 아주 적게 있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었어. 그리고 이번에 코비드 십구의 정확한 명칭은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투거든. 유전적으로 칠십육 퍼센트가 동일해. 똑같이 사후 부검을 하면은 동일한 결과를 보일 가능성이 크다. 또 다른 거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앓은 이십 세에서 오십오 세 사이의 남성들을 인터뷰를 한 거야. 서른네 명 중에 여섯 명의 남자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앓았을 때 고환 부분이 묵직하고 굉장히 불편했다라는 거를 호소를 했어. 고환이 망가졌나 안 망가졌나는 테스트를 안 했겠지. 그래서 요게 지금 이 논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evidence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conclusion, 결론을 보면 임상시험이 주저없이 시행돼야 되는데 지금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spermatogenesis, steroidogenesis에 영향을 미치는지 시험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 논문의 결론이야. Spermatogenesis는 정자를 만드는 능력, steroidogenesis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능력, 마지막에 especially those in the reproductive years, 지금 이 시청 보는 젊은 사람들, 젊은 친구들에 대한 임상시험을 지금 당장 해야 된다는 게 이 논문의 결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sperm banking, 정자은행에 대한 safety도 반드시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 혈액을 통해 가지고 고환까지 다다르고 정자의 형성이 만약에 됐다고 하면은 그 안에 들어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그거까지 체크를 해봐라. 이스라엘에서 이번에 발표한 논문의 결론이네. 두 번째, 중국에서 저번 달 삼십 일에 나온 거는 우리가 중국하면 약간 반감이 있긴 한데 현재로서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가장 앞선 데이터를 모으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어. 이 논문은 처음에 시작할 때 Male susceptibility and poorer prognosis라고 얘기를 해. 남자가 더 잘 걸리고 예후도 더 안 좋다라고 시작을 하는데 중국에서는 사망한 사람의 칠십삼 퍼센트가 남자, 한국에서는 오십구 퍼센트, 이탈리아에서는 칠십 퍼센트. 그냥 남자가 더 잘 걸리고 더 잘 죽는다는 얘기야. 그리고 Effects on the male fertility, 마찬가지로 남자 생식 능력에 대한 영향. 이 논문에서도 십칠 점 육 퍼센트의 남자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때 고환의 불편감을 호소를 했다. 정액에서 바이러스가 나오지는 않았다. 하지만 이때 서른네 명 중에 여섯 명이기 때문에 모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렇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성급하다. 고자가 될 수 있는 원인을, 메커니즘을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고환에 있는 수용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여기에 붙어서 얘를 파괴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자를 만드는 세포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만드는 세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오게 되면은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 파괴가 된다는 가능성. 그리고 세 번째가 코로나에 걸리면은 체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정자 생성이 떨어질 수 있다. 세 가지 메커니즘이 존재한다는 거는 남자 고환이 파괴될 가능성이 세 가지 길이나 있다는 거니까 당연히 걸리면 안 되는 거지. Potential sexual transmission, 성관계라도 옮을 수 있다. 뽀뽀하면 끝나는 거지 뭐 굳이 성관계까지 안 해도. Blood testis barrier, 피에서 고환으로 들어가는 그 장벽 같은 게 있어. 전염병이 있어도 애가 전염병을 가진 채로 태어나지 않고 배우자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얘기지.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 blood testis barrier 건너뛸 수 있기 때문에 배우자한테도 영향을 미친다. 정자은행에 정자 기증할 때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네. American Society for Reproductive Medicine 에이에스알엠이라는 데서는 응급하지 않은 불임에 대한 care는 이 crisis가 끝난 다음에 해라 라고 이미 하고 있으니 알아서 뭐 정자은행에다가 뱅킹 안 하고 있을 거야. 이 중국 논문도 앞에 나왔던 이스라엘 논문과 동일하게 현재로서는 데이터가 부족해서 정확하게 결론을 내릴 수는 없지만 반드시 추가 연구는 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카운슬링을 하고 치료를 시행을 해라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어. 자, 두 개 논문의 결론이 일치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고환이 파괴될 가능성은 매우 매우 높고 그리고 예전에 사스 바이러스로 인해서 코로나가 얼마나 고환에 영향을 미치는지 봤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거에 대해서 검사를 시행을 하고 심각성을 연구를 시작해라. 이 두 논문이 알려주는 동일한 결론. 걸리면 끝난다는 거지.